안녕하세요. 미트탑 부채널 빛나사TV입니다. 4월 4일 발매되는 김호중 가수님의 정규 2집 세상 A LIFE 앨범 타임테이블이 첫 공개가 되었습니다. 스케줄러 오픈, track list, 콘셉트 포토 1, 2, 3, 뮤직비디오 티저 공개, 앨범 뮤직비디오 오픈 해서 총 6개로 나눠져 있는 타임테이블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김호중 가수님이 흰색 정장을 멋들어지게 입고 창문 밖을 보며 생각에 잠긴 포토도 공개가 되었습니다. 이 포토만 보아도 이번 앨범이 얼마나 고퀄리티하고 기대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김호중 가수님의 정규 2집 앨범 예약 판매 4일차에 이런 타임테이블로 또 한번 큰 감동을 주셨으니 오늘도 열심히 화력을 집중시켜 김호중 가수님의 정규 2집 앨범 100만 돌파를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. 식구님들 타임테이블 구경 한번 해보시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